돌아가는 괜찮아, 이거 봐.
진돌.
신아, 그거 막 만지면 안 돼.
눈으로만 보라고 했잖아, 엄마가.
어, 그거 막 하면 안 돼. 가만히 냅둬. 안 돼, 안 돼.
시은아,
어, 그렇게만 놔둬.
넘어졌어? 저기 멍멍이가 하나 있어.
아이, 쟤 애기네.
애기가 아닌 것 같던데?
그래?
나이는 좀 있는 것 같아.
아, 저기.
얘가 무서워. 너무 예쁘게 생겼어.
할 수 있어. 어, 그래, 시은이 먹어.
동생이야.
어, 먹어. 어, 엄마가 진돌이 영상 찍고 있는 거야.
너무 귀엽다.
아, 또?
얘는 사람 무서워해요?
무서워하진 않고, 원래 무서워했는데 안 무서워요.
아니, 남자는 안 무서워요.
아, 아,
여자를 무서워요.
여자를 무서워요.
진짜요?
예.
특이한 남자인데.
어, 막
만져도 돼.
아니, 만져도 돼요.
예.
남자는 괜찮아요.
스킨십해도 괜찮아요?
남자는 괜찮은가 봐.
예.
슬퍼.
아, 무서워.
아니, 겁이 많아서 그렇지.
알았어.
그냥 천천히 가면 괜찮아요.
내려와, 또 가.
우리는 멀리서 구경만 하자.
처음에 데려온 애들,
무서워하니까.
개들을 좋아하긴 하는데,
얘가 다른 개를 별로 안 좋아해서.
엄마가 엄청 혼냈는지 여자를 무서워하더라고요.
아, 몇 개월이에요, 얘는?
얘 11살.
아, 봐!
어, 한참 어른이네.
아니, 나이가 좀 있는 것 같더라고.
하는 짓이 에너지가 없어요.
아, 지금 저희게는 한창 때라.
응, 아빠 까줄게, 잠깐만.
그죠? 지금이 한창이지. 너무 귀엽게
예.
얘가 겁이 좀 많아.
생겼다.
네, 겁이 많아요, 얘가.
얘가 겁이 많아.
전에 저희가 얘를 2개월 때 들여왔는데, 그 전 주인이 여자였는지 머리 긴 여자를 보면 무서워하더라고요.
어. 네.
때렸던 것 같아요. 그 애기를.
어떡해.
아이, 궁금해.
궁금해.
<laughs> 다리가.
아, 너무 귀엽게 생겼다.
잘생겼죠?
왜?
진도믹스 중에서도 되게 엄청 이쁘게 생겼다.
예, 예, 예.
외모가 아주.
훌륭해요.
일로 와, 모찌야.
모찌네, 모찌.
11살이래.
그래.
얘 무는 척해. 물지는 못하는데, 무는 척은 해서.
찹쌀 모찌 같이 생겼네.
아이고, 아이고, 바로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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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이.
오지 말래.
자기한테 호의적인 개한테는 잘하는데,
일로 와.
성질 났어.
응, 승질 부려요. 어떻게 해줄까?
성격이 좀 안 좋아.
네, 나이가 있어.